꼬냥툰 구독.
내 이름은 이유다. 난 대한민국 흙수저 고등학생이었지만 이 세계의 재벌 이 세 다이아몬드 수저로 환생했지. 이렇게 태어난 거 전생에 못했던 갑질이나 실컷 해보자 생각했거든. 그런데
제 생각에 교육을 받아야 하는 건 저 노예나 제가 아닌 유다 아가씨 본인인 것 같네요.
뭐, 뭐? 그게 무슨...
잠깐 저랑 단둘이 어디 좀 가요. 이번엔 제가 유다 아가씨를 교육시켜드릴 차례니까요.
어? 야, 윤홍, 너 미쳤어? 이게 오냐오냐니까 진짜?
또 한 가지 아가씨가 계속 잊으시는 게 있는데요. 저희 비조나로코에선 약혼자는 약혼녀와 동일한 권한을 가진다. 설마 그 법을 잊으신 건 아니겠죠? 따라서 저한텐 아가씨를 교육할 권리가 있어요.
하, 교육 같은 소리 하네. 너야말로 참교육 한번. 어? 아! 지, 지금 뭐 하는 거야?
더 이상 대화가 안 될 것 같아서요.
당장 안 내려놔?
내리면 때리실 거잖아요.
나 어지러워! 빨리 내려놓으라고! 빨리! 제발 좀! 야!
유다야, 유다야.
<laughs> 이모!
<laughs> 불쌍한 것, 너희 엄마도 병원에 누워있는데 네 아빠까지 이렇게 돼서 정말 어떡하니?
안녕하세요. 여기가 이규철 씨 장례식장입니까?
마, 맞는데 누구시죠?
혹시 이규철 씨 와이프분 되십니까?
아, 아니요. 저는 친척이고 얘가 외동딸인 이유다예요.
그렇군요. 따님이 아직 고등학생이라 들었는데 그래도 가족 본인이 솔직하게 말씀드리죠. 놀라시겠지만 아버님 앞으로 빚이 십억 있습니다.
아, 꿈이었구나. 하필이면 전생에 겪었던 나쁜 기억을. 어, 뭐야? 이 낡고 허름한 곳은 대체 어디야?
어머, 깨셨어요?
다, 당신은 누...
저는 이 보육원의 원장 수녀예요.
뭐? 보육원!
와글와글.
공장님, 오늘도 같이 놀아주시는 거죠?
저흰 윤홍 공장님만 계속 기다렸어요.
<laughs> 기쁘네. 다 같이 사이좋게 놀자.
유나!
아가씨, 깨셨...
너! 대체 나한테 뭔 짓을 한 거야?
혼자 계속 소리 지르시더니 갑자기 기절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가까운 이곳으로 모신 거예요.
아무리 그래도 이런 낡고 누추한 곳에!
아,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아가씨 행동 교정을 위해서라도 보육원에서 봉사활동하시면 어때요?
뭐?
네가 강형욱이야? 행동교정은 무슨?
좋은 생각이에요. 마침 저희 보육원에 남는 수녀복이 있거든요. 오늘 하루 주님의 어린 양이 돼보시면 어떨까요?
그렇게 나는 이 악마들의 소굴에 갇힌 상황이 됐어. 하지만 나 이유다는 이 세계의 진정한 사탄이잖아. 그래서 결심했지. 이 보육원의 아이들을 내 노예로 만들기로.